친구들 안녕하세요. 종이접기 하는 김영만 아저씨예요. 우와, 이렇게 모니터로 텔레비전으로 보니까 너무 반갑죠? 그래요. 아저씨도 우리 친구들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아요. 오, 저 얼굴 봐. 너무 예쁘게 생겼네. 아, 아저씨가 여기서 종이접기 하는 이유가 궁금하죠? 바로 아저씨도 이제 멋진 어른이 되기 위해서 캠페인에 참여를 한 거예요. 바로 어떤 캠페인이냐면 사회복지법인 함께 걷는 아이들의 코딱지는 할 수 있어요 라는 그런 캠페인이에요. 바로 제가 종이접기를 한 거를 우리 친구들이 사진을 찍어서 올리면 기금이 조성이 돼서 어려운 친구들, 문화에 소외된 친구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캠페인이에요. 우리 친구들 함께 동참하는 거예요. 박수! 자, 여기 보니까 색종이가 한 장 있어요. 그렇죠? 짠! 색종이를 반으로 세모로 접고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위로 한쪽을 이만큼 잘라서 버리세요. 그리고 요거는 그대로 잘 놔두고 옆에다 놔두고 또 색종이 한 장을 또 쓰는 거예요. 자, 세모를 비틀게 접고 그리고 엎어놓고 손톱만큼 접으면, 오! 우리 아는 친구들 많죠? 바로 막대 접기예요. 감아서 접고 감아서 접고 감아서 접고 끝까지 감으면 이런 예쁜 모양이 만들어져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다 이제 풀로 예쁘게 붙여서 짜잔! 이렇게 붙인 다음에 꼭 눌러주고 붙인 다음에 꼭 눌러주고. 자, 우리 친구들 참 쉽죠? 아까 만들었던 세모 있어요. 그렇죠? 이거를 슬쩍 펴서 가운데 풀을 길게 몇 번 발라주고 그대로 가운데쯤에 잘 맞춰서 붙인 다음에 짜잔! 풀을 대충 이렇게 발라주면 우와, 과연 뭐가 될까요? 이게 뭐냐면 바로 새 몸이고요. 이거는 새 손잡이에요. 여기다가 날개를 달아서 날개를 펄럭펄럭하고 날아다니는 새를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가만히 있어보자. 새 부리랑 새 엉덩이가 어딘지 구분이 안 되네요. 가위로 한두 번만 잘라주면 구분이 돼요. 자, 보세요. 가위로 이렇게 자릅니다. 짠! 세모 하나, 짠! 두 번, 짠! 이렇게 잘라주면 바로 여기는 새 꼬리 부분이 되고 여기는 새 부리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눈은 어디다 붙일까요? 아, 맞아요.
누구예요? 여기다 붙여야지. 엉덩이에다 붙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 여기다 이제 동그란 모양을 오려서 붙일 거예요. 바닥에다 놓고, 자, 색종이 한 장을 틀린 색깔 색종이 하나를 써요. 반으로 접고 동그라미를 만드는 거예요. 저저저전 한꺼번에 동그라미를 오려주면 동그라미가 두 개가 만들어지죠. 그리고 치우고, 자, 눈 앞부분에 동그랗게 발라줘서 딩 붙여주고, 또 반대편에도 붙여주고. 자, 여기 보세요. 눈이 있어요. 눈을 예쁘게 매직으로 힉힉힉힉 웃는 눈 두 개를 이렇게 그려주고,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자, 보세요. 이런 모양이 만들어. 새가 날아가요. 오, 다 만들어. 날개를 안 만들었어요. 그래요. 날개를 양쪽에 붙일 거예요. 자, 여기 색종이가 또 있어요. 반으로 접고, 그 다음에 펴서 가위로 싹둑싹둑 두 장이 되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마주 잡고 한쪽만 가위로 날개 모양이 되게 이렇게 삐죽삐죽 잘라주세요. 와, 날개 모양이 두 장이 한꺼번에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그죠? 짜잔! 날개 두 개. 오이. 자, 이렇게 조각은 바닥에 버리고 나중에 청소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새 날개에다가 몸에다가 붙이는데 잘 보세요. 어떻게 붙이냐면 길게 풀을 적당히 몇 번 발라준 다음에 날개가 위로 올라가게 붙이는 거예요. 위로 올라가게. 짠! 위로 올라갔죠? 그 다음에 돌려서 반대편에도 또 적당히 풀을 바르고 날개가 위로 올라가게 딱 맞춰서 붙여주고, 그리고 풀뚜껑은 꼭 닫고 꼭꼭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날개를 조금만 밖으로 접는 거예요. 살짝 또 돌려서 살짝. 이야, 드디어 완성! 우와, 날개가 벌럭벌럭하고 우리 친구들한테 날아가는데 궁금하지요? 궁금해요? 그래요, 보여줄게요. 짜잔, 새가 한 마리 만들어졌네. 오, 날아가요. 왜? 오, 우리 친구들한테 가요. 우리 친구들 받으세요. 그래요. 색종이 세 장으로 이렇게 멋진 날개짓 하는 새를 만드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고 너무 쉬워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 만들기만 하면 안 돼요. 만들기를 딱 해서 카메라로 뻥! 딱 이렇게 사진을 하나 찍어서 SNS에 올리세요. 그리고 캠페인 쪽으로 들어가서 댓글을 올리면 바로 우리 친구들이 올린 이 사진이 한 장당 1,000원씩 기금이 마련이 돼요. 그래서 문화에 소외된 친구들한테 음악을 가르쳐 줄 수 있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이 되는 거예요. 친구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 우리 친구들 저랑 같이 동참하는 거예요. 약속!